그래서 인문학 특강과 자연과학인데, 그래서 인문학 특강이 A라 그러면 자연과학 특강을 A-16, 자연과학 특강을 A라고 할까? 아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를 A라 그러고 여기 A 플러스 16이라고 하자.
음,
빼기보단 이게 더 나으니까. 그래서 적어도 하나의 특강을 신청한 학생은 어떤 특강을 신청하지 않은 학생보다 하나의 특강을 신청한 학생은 어떤 특강을 신청하지 않은 학생, 어떤 특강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인데, 그러면은 얘가 그 A 더하기 A 플러스 16하고 여기를 B라고 할게.
네.
그러면은 공통된 부분이 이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얘는 뭐야? 적어도 하나의 특강을 신청한 학생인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다가 빼기 80을 하면 걔가 뭐가 되는 거지? 어느 것도 신청하지 않은 학생이 되는 거지. 그럼 다시 요거를 두 배를 해주면은 걔가 다시 뭐가 돼야 돼? 전체 120명이 돼야 되는 거지, 그치?
아,
네, 납득이 되지? 그러면 이거 넘어가면 200이고 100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2a 플러스 16 마이너스 b가 되는 건데, 그래서 자연과학 특강만 신청한 학생이 걔가 뭐가 되는 거냐면 지금 a 플러스 16이 되는 거지, 그치? 우리는 그래서 a 플러스 16을 구하는 건데, 그러면은 a가 어떨 때가 되는 거지?
A가 최대여야 되니까
b가 그러면은
최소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맞아, 맞아. b가 최소. 그럼 다시 쓰면은 2a 플러스 16이 100 플러스 b가 되는 거니까 b에 우린 뭘 구하면 되는 거지?
최소.
최소를 구하면 되는 거지, 그치? b의 최소.
0이어도 되지 않아요?
아예 안 겹친다? 그렇지. 그러면은 걔가 A가 최대가 될 테니까 B가 최소가 되면은, 그럼 빵이라고 하면은 얘가 뭐가 되냐면 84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답은 42가 되는 거지.
4,
그럼 이거 다시 검토하는 거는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는 건 다 확인해 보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얘가 그 뭐가 되냐면
58,
42니까 58. 그리고 얘가 뭐가 되는 거지? 그냥 42. 근데 이게 42하고 그러면 58이 지금 아예 별도인 녀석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두 개를 더하면 걔가 110.
110?
아니야? 100이지? 응, 100이야. 그래서 100이 되면은, 근데 전체 학생이 20명, 120명이니까 여기 바깥에가 뭐가 되는 거지? 20명이 되는 거지. 그럼 다시 이 조건을 만족하는지를 찾아봐야 되는데, 얘하고 얘는 16개 차이 나는 거 맞지 지금? 그리고 얘가 80명이 되는지만 확인해주면 되는 건데.
근데 선생님, 이거 더한 게 110이라고?
응. 100, 100.
아, 58이구나.
58이야. 100이야. <laughs> 되지, 되지, 되지. 그럼 얘가 100이 되는 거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지?
80명 많아요.
80명 많은 거 확인이 되는 거지. 따라서 답은 42. 효주 말대로 빵명이.